<laughs> 나가 있을게. 고된 오늘 하루도 막잔!
고된 오늘 하루도 자, 단단입니다.
안녕하세요, 돈돈.
오, 유씨.
저희가 막걸리가 지금 좀 흘렀잖아요, 여러분.
네.
사실은 하루에 두 번을 좀 촬영하고 있거든요.
네.
막걸리를 아까 촬영했을 때 미리 따라놨어요. 그래서 오늘 먹을 막걸리도 지금 병은 없지만
오늘 먹어볼 막걸리, 그래서 장수 막걸리입니다.
네, 막간이잖아요, 오늘 또.
네. 네. 그쵸. 소개 한번 해주실까요?
오늘 먹을 간식은 부각과 한과입니다.
간식은 부각과 한과입니다.
부각이랑 한과가 나왔는데 평소에 좀 많이 드셔보셨어요?
저는 김부각은 진짜 안 먹어봤어요.
아, 김부각.
그리고 요게 김부각, 요게 다시마 부각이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한과는 어릴 때 많이 먹었죠.
저는 이제 이 한과랑 이거는 외할머님은 직접 해주셨어요. 이거를 집에서 직접 이제 만들어서 먹었어가지고 그때 이제 추억이 좀 떠오르는 그런 음식이고, 부각은 사실 저는 명절 때는 많이 안 먹고 술안주로 저는 좀 많이 먹었었어요.
네.
개인적으로 익숙하긴 합니다. 네.
아, 저는 이제 김부각은 처음 먹어보는데 고추부각인가요?
아, 고추부각도 맛있죠.
고추부각은 많이 먹었었어요. 그거는 어머니가 많이 해주셨었거든요. 아버지가 좋아하셔가지고.
아,
근데 김부각은 진짜 처음 먹어봐요.
이게 그쵸.
맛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사실.
전 너무 좋아하는데 이게 또 호불호 갈릴 수도 있어요. 이거 좀 짭짤하거든요. 김 냄새도 좀 나고.
아, 네.
그래서 한번 단단님의 반응도 좀 궁금하고 그렇네요.
<laughs> 그리고 또 이게 처음 먹어보는 이 부각류랑 막걸리와의 궁합도 좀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그러면은 한 잔 따라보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가위가위보. 아, 내가 따라야지.
지는 게 좋습니다.
그렇네.
<laughs>
오이. Yes. 아니, 따르는 것도 잘해.
<laughs> 막!
<laughs> 막 짠.
짠!
그럼 이제 한잔 했으니까 먹어볼까요? 또 저희가 이렇게 또 한과랑 부각을 또 준비했던 게 설 명절에 또 먹는 간식 아니겠습니까?
그쵸.
그래서
내일부터 이제 설 명절에 들어가죠. 뭐부터 먹어보지?
뭐 부각부터?
저는 다시마 부각이 좀 궁금해요.
궁금해요. 아, 그럼 다시마 부각부터.
네. 너무 큰데?
아, 큰 거 좋죠.
<laughs> 다시마 부각.
참고로 이 부각은 저희 구독자분이 추천을 해주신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생각해보니까 그걸 말씀 안 드릴 뻔했네. 동그랑이님 감사합니다.
<laughs> 먹어보겠습니다.
먹어보겠습니다. 아, 맛있어요?
네, 와,
아, 다행이다. 아, 나 혹시 단단님 싫어하실까봐.
다시마 부각 맛있네요. 이거 진짜 맛있다.
아, 다행이다. 야, 난 너무 맛있다 이거.
와, 아, 짠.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동그랑이님. 막잔.
보리강정.
아, 방금 여러분 인서트샷 여러분 보셨겠지만 <laughs> 단단님이 드신 거 제가 너무 웃겨가지고 <laughs> 웃음 못 참아서 밖에 나가 있었거든요.
인스타 찍으면서 저희가 하나씩 다 먹어봤어요. 근데 다시마 부각 이거 진짜 맛있네요.
아 진짜요?
응. 다시마 부각이 생각보다 달아. 얘가. 김부각은 아직 모르겠어요.
<laughs> 아니 단단님 취향은 아니셨던 것 같아요.
<laughs> 한과는 뭐 달달하고, 그리고 한과랑 얘네가 물엿인가요?
한과는 좀 어떠셨어요?
그걸로 이렇게 묶는 거죠. 입에 이렇게 찹찹 이렇게 달라붙는 게 달달하네요.
사실 이 네 개에 있는 모든 걸 사실 저는 엄청 좋아하거든요. 특히 김부각을 저는 술안주로 많이 먹었었어요.
음. 어.
근데 저도 만약 먹었을 때는 맛을 몰랐었는데 이게 먹으면서 오히려 이게 처음 먹을 때 그게 있거든요.
음. 음.
김에 약간 비린 맛이 조금 느껴질 수 있어요, 처음에.
아. 아, 맞아요.
맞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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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근데 이게 먹다 보면 요게 또 술안주로 또 제격이거든요, 사실은.
아, 약간 고수 같은 느낌인가 또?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먹다 보면 좀 땡겨.
아.
부각들 또 좋은 점이 그건 것 같아요. 제가 튀김 같은 거 좋아하거든요. 근데 그 식감 싹 씹을 때 그 어떤 튀김보다도 바삭거리는 이 맛.
바삭바삭. 맞아요.
와, 나 이게 너무 좋아요. 몸에 좋은 애들을 튀겨놓은 거잖아요. 그래서 요것도 약간 먹으면서 죄책감이 좀 덜한 느낌. 살도 이가 보기 덜 찔 것 같아요. 모르겠지만 <laughs> 더 먹을래.
<laughs>
아, 나 이게 왜 이렇게 맛있지?
뭐 김부각을 안 드셔본 분들도 계실 거니까 처음 먹어본 제가 이제 맛을 설명을 해드리자면, 처음 먹었을 때는 바삭 하고 씹었을 때 식감이 되게 좋아요. 그 식감에서 김 맛은 안 나요. 처음 맛은 튀김 맛이에요. 튀김 맛이 조금 올라오다가 그 후에 김의 맛이 느껴져요. 그 이후로 마지막에 씹어가지고 넘기면 이제 김 향이 확 올라와요. 약간 그런 느낌이네요. 아, 이것도 먹다 보면은 땡기긴 하겠네. 뒤에 오는 그 김 맛이 짭짤하니 술을 땡기게 하네요.
오케이.
자, 막 짠!
막잔.
제가 이게 보리강정이랑 한과랑 막걸리 안 어울리는 이유를 알았어요. 이게 너무 달라붙어. 이게 너무 달라붙으니까 저만 느끼는 거일 수도 있어요. 저 이런 거 되게 싫어하거든요. 답답한 느낌. 좀 깔끔했으면 좋겠는데 막걸리는 먹고 나서 시원하게 깔끔하게 넘어가잖아요.
나도 싫어해. 맞아.
부드럽고.
아.
근데 이게 남아있으니까 막걸리를 먹어도 해소가 안 돼.
원래 막걸리 싹 안주 먹고 막걸리 싹 먹을 때 그 싹 내려가는 약간 이 느낌 있잖아.
응, 맞아, 이렇게. 맞아, 맞아, 맞아.
그게 안 돼.
계속 이에 있어 지금. 아우, 다시마는 깔끔한데 그래서 내가 다시마를 좋아하는 거야. 김부각도 끼긴 끼는데 얘는 그래도 넘어가요.
씻겨 내려가, 씻겨 내려가.
금방 넘어가요. 막 얘는 막 끈질기네. 애들이 좀 질척대네. 막 아, 가기 싫어!
<laughs>
약간 이런 느낌인데.
저희가 뭐 한과를 까는 게 아니에요. 막걸리랑 어울리나 안 어울리나요?
<laughs> 아우, 먹다 보니까 배부르다 이거.
두 번째 방송이라서 좀 많이 못 먹었어요. 지금 배불러가지고. 첫 번째도 많이 먹었어.
<laughs> 너무 많이 먹어.
와, 그 영상은 금요일에 올라갈 거거든요, 여러분. 진짜 기대하셔서 좋습니다. 진짜.
와.
진짜.
네, 여러분 오늘 부각이랑 한과를 이렇게 먹어봤는데 단단히 뭐 드셨습니까?
부각! <clears throat> 한과! 네. 부각은 진짜 맛있었어요.
네.
다시마 부각 맛있었어요. 김부각도 처음 먹는 건데 처음에는 조금 거부감이 있었어요. 근데 이제 먹다 보니까 또 생각이 나네요. 그래서 이제 김부각도 자주 먹을 수 있을 것 같고, 한과 같은 경우는 이에 너무 달라붙어서 그래서 전 좀 막걸리는 청량감이 있어야 되는데 먹고서는 얘는 이걸 안주라고 해서 먹고 막걸리를 먹어도 뭔가 그 청량감이 없어지는 느낌이에요. 반감되는 거. 그래서 좀 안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아, 저는 어땠냐면은 일단 김부각, 다시마 부각은 어울렸어요. 저는 원래 술안주로 많이 먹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미 막걸리랑 꽤나 잘 어울렸어요, 진짜.
네.
꽤나 잘 어울렸고, 한과랑 강정 같은 경우에는 막걸리보다는 따뜻한 차랑 좀 어울릴 것 같은 것 같아요.
아, 맞아, 맞아.
따뜻한 차 같은 거를 딱 먹으면은 정말 잘 어울릴 것 같은 맛이었는데 막걸리랑은 조금 아니다라. 야,
그래서 뭐 한과는 안 어울렸다. 조금 이거는 차랑 어울린다.
차랑 어울린다.
과자다 보니까 그런지 모르겠는데 디저트류라서.
그런 것 같아요. 과자다 보니까 디저트 맛이잖아요, 사실은. 자, 그러면 여러분 오늘 또 맛있게 먹었으니까 이렇게 막잔하고 영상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아, 고전에 저희가 또 이렇게 snack을 먹어봤듯이 막걸리와 어울리는 snack과 막걸리와 어울리지 않는 snack을 이렇게 먹어봤는데, 이제 여러분들이 또 어울리지 않을 것 같은 그런 음식이나 또는 어울릴 것 같은 음식이나 snack을 저희에게 많이 추천해 주시면 더욱더 풍성한 컨텐츠로 여러분께 보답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맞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clears throat> 구독과 <laughs> 알림 설정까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이제 설 연휴잖아요.
그쵸?
그래요. 설 연휴 다들 잘 보내시고 저희는 또 설 당일날 컨텐츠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겠습니다.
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막잔하고 저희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잔 들어주시고
새해에도
막잔!
아. <laughs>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다시마 부각.
<laughs> 내가 웃겨가지고 다시 막
한과 먹어야겠다.
왜?
아씨, 아, 형 옆에서 웃음 참는 게 너무 느껴져.
아니 고개 돌리고 있느라.
<laughs> 아.
<laughs> 나가 있을게.